사실은 미국 입장에서는 자유주의권으로 무기가 가는 거 껄끄럽지. 나토 표준 무기들인데.
음,
근데 중국이랑 계속 접경에서 분쟁이 많아요. 땅과 바다에서 베트남이.
음,
베트남은 전통적으로 중국의 남하를 막아왔단 말이야.
음,
음.
근데 그런 차원에서 사실상 중국을 견제하려고 하는 미국의 의도와 한국의 방산 수출의 실익이 딱 맞아떨어진 거야.
음,
어.
이건 상당히 중요한 그 방산 수출 그에 있어서 이정표가 될 거야.
음, 음,
음.
예,
엄청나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죠. K9이 대당 이번에 좀 싸게 해줬어. 대당 200억 정도 돼요.
음,
근데 20문이면은 2억 5천만 달러인데 우리 돈으로 한 3,500억. 근데
음,
아.
요게 시작이야. 어?
네.
보통 우리 큰 대형 식당에 가면은 그 오토메이션 돼 있잖아요. 딱 하면 설거지통, 설거지 올리면 탁탁탁탁 넘어가잖아요. 응?
네,
그거를 이제 후배네 회사가 하는데
네.
그거 돈을 뭘로 버는지 아세요?
뭘로 봅니까?
대형 식당에서 식판 딱 올려놓는 게 짝짝 컨베이어 벨트 같은 거 있잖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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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거에서 별로 안 남어.
어,
그 전용 세제가 있어요.
아,
세제로 남겨 먹는 거야.
이야,
자, K9 자주포 어디서 남을 것 같아?
예. 자주포.
AS 해야 되고 사람이 들어가잖아.
예,
기술.
그렇죠.
사람이 들어가면서 동시에 인건비가 쫙쫙 뽑히면서 동시에 포탄.
음, 포탄, 소모품이구나, 이것도.
음.
거의 세제처럼 계속 들어가잖아.
예.
아.
아, 예.
안 쏘면 막히잖아.
음.
이거 엄청난 노다지야, 노다지. 응?
이야,
어.
근데 지금 요걸로 K9을 미국에서 오케이 했다는 거 아니야, 지금.
그렇네요.
그리고 지금 실제 14일 날 천궁, 어?
음,
지대공, 요거 슉 하는 거.
네.
네,
요것도 지금 또, 보러 간대.
음,
어?
음.
아, 이거 상당히 큰 겁니다. 자주포. 이게 자주 있는 일이 아닙니다.
아하.
윤석열 때 자주포.
네.
생각나세요? 윤석열과 자주포? 이거 진짜 이 주옥 같은 영상이 있어.
국군의 날 때가 제가 기억나는데.
이거 그때 돌발 <laughs> 영상으로 나왔는데, 야, 이거 이제 방산을 자기가 좀 챙기겠다고 갔어.
아, 이거. 네.
윤석열이. 근데 군대 안 갔다 와도 웬만한 상식은 있어야 되잖아.
네.
어? 근데 아, 진짜 햇소리를 하는 거 한번 보실래요? 진짜 추억 속에 바로 그 영상. K9 자주포.
탱크와 포를 결합한 이런 무기가 없었나요, 그동안?
탱크와 <laughs> 포를, 그러니까 이 자주포가